안녕하세요, 스피서입니다. NBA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NBA 팀들 scrimmage 연습 게임 스케줄이 나왔습니다. 현재 NBA가 이 연습 게임들도 중계하려고 조율하고 있는 중이라고 해요. NBA가 시즌 재개에 참여를 하지 못하는 8개의 팀을 시카고에서 모아서 이들만의 리그를 진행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마 9월부터 진행이 될 것 같다고 하고 이거는 NBA 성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시카고에서 이렇게 시즌을 재개하더라도 스테판 커리는 참여하지 않을 예정이라고 해요. 워리어스가 커리를 안 뛰게 하는 이유는 커리가 복귀할 정도로 충분히 뛰어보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서라고 합니다. 부상이 걱정된다고 합니다. NBA가 흑인의 목숨도 소중하다는 BLM 사인을 NBA 코트 양쪽 사이드라인에 페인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브루클린 네츠의 디안드레 조던이 그 이후에 걸려서 이번 시즌 재개에 불참한다고 해요. 그리고 네츠의 또 다른 선수 스펜서 딘위디도 그 이후에 걸렸다고 합니다. LA 레이커스가 시즌 불참을 선언한 에이브리 브래들리 대신에 jr. 스미스랑 계약했습니다. 루머가 계속 나오더니 드디어 계약을 했어요. 드와이트 하워드는 올랜도에 참여를 하고 싶은데 가족 일이 있어서 참여할 수 있을지 아직은 모른다고 해요. 포틀랜드 블레이저스가 시즌 불참을 선언한 트레버 아리자 대신에 제일런 아담스랑 계약했습니다. 제일런 아담스는 G리그 MVP 2등이었어요. 그리고 블레이저스의 센터 유서프 너키치의 건강이 다 회복되었고 뛸 준비가 되었다고 해요. 오랜 기간 동안 경기를 못 뛰었고 코트 밖에서 농구를 봤는데 농구에 대해 많이 배웠고 시즌이 재개되면 예전보다 슛을 많이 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필라델피아 식서스의 벤 시몬스도 회복되어서 뛸 수 있다고 합니다. 식서스의 자이어 스미스는 왼쪽 무릎 부상으로 시즌 불참한다고 해요. 프리에이전트 조던 벨이 클리브랜드 캐벌리어스랑 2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조던 벨은 분명히 영입하는 팀이 나올 것 같긴 했는데 그게 캐벌리어스가 될지는 몰랐어요. 현재 케빈 러브랑 안드레 드러먼드가 있으니까 아마 벤치 선수로 쓸 것 같습니다. 휴스턴 로켓츠의 타보 세폴로사가 시즌 재개에 불참을 선언했습니다. 로켓츠는 세폴로사 대신에 룩 음바무테를 영입했어요. 예전에 로켓츠에서 뛸 때 잘했던 선수죠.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의 안드레 로버슨이 워크아웃에 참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로버슨이 실전 경기에 안 뛴 지는 정말 오래됐지만 만약에 로버슨이 뛸 수만 있다면은 플레이오프에서 X factor가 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피닉스 선즈가 프리에이전트였던 카메론 페인이랑 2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NBA 2K21 커버 선수로 데미안 릴라드, 자이언 윌리엄슨, 코비 브라이언트 이 3명이 뽑혔습니다. 코비 브라이언트를 다루는 다큐멘터리 맘바 아웃이 미국 시간으로 오늘 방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8개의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고 이 다큐멘터리는 코비가 사망하기 전부터 제작 중이었다고 해요. NBA 사무국이 선수들이 만약에 원하면 이 저지 이름 대신에 이 사회운동 메시지를 적을 수 있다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런데 자 모란트가 본인 저지로 경찰 꺼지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순화해서 꺼지라고 말한 거지 영어 욕 F 아시죠? 그러면서 F12라고 했어요. 12는 경찰을 뜻하는 슬랭이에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일이 커지자 자 모란트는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야니스 안테토쿤보가 이번 시즌이 아마 우승하기 가장 힘든 시즌이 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앤써니 데이비스는 몸 상태는 100%고 브래들리가 빠진 거는 아쉽지만 우리 레이커스가 우승할 확률은 오히려 올라갔다고 얘기했습니다. 많이 쉬었기 때문이라고 해요. 레이커스는 베테랑 선수들이 많은 팀이기 때문에 다른 젊은 팀들보다는 휴식이 더 중요하긴 하죠. 보스턴 셀틱스의 고든 헤이워드가 예전에 다친 발이 아직도 아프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번 시즌 발 아픈데 전성기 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헤이워드는 9월에 넷째 출산 예정이라 그때 잠시 팀을 떠날 거라고 합니다. 인디애나 페이서스의 스타 빅터 올라디포가 이번 시즌 불참한다고 합니다. 아직 몸이 100%가 아니기 때문에 재활에 전념할 거라고 해요. 그래도 팀하고 같이 올랜도로 갈 거라고 해요. 새크라멘토 킹스의 마빈 베이글리가 발 부상에서 회복을 했고 시즌 재개에 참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베이글리가 NBA에 들어와서 계속 부상으로 고생하고 있는데 이제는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LA 클리퍼스의 랜드리 샤멧이 그 이후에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 재개에는 불참한다고 해요. 이렇게 되면 레이커스는 브래들리, 클리퍼스는 샤멧이 빠지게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계속 그 이후에 걸린 선수들이 나오게 되면은 나중에 가면은 어느 팀이 그 이후에 걸린 선수가 없냐, 이게 더 중요하게 될 것 같아요. 브루클린 네츠가 샌안토니오 스퍼스 감독 포포비치를 엄청난 돈을 주고 영입하고 싶다는 루머가 나왔습니다. 네츠의 단장 션 막스는 이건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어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포포비치 감독이 지금 그 나이에 다른 팀으로 갈 것 같지는 않아요. 포틀랜드 블레이저스의 데미안 릴라드 트레이드 루머가 나왔습니다. 현재 LA 레이커스랑 뉴욕 닉스가 루머로 나왔는데요. 릴라드는 이게 사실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릴라드는 여전히 포틀랜드에 남을 거라고 얘기를 했고 요즘에 그 이유 때문에 기사거리가 없기 때문에 나온 해프닝이라고 했습니다. 레이커스는 salary cap 때문에 릴라드가 레이커스로 갈 수는 없고 닉스로는 갈 수가 있지만 과연 블레이저스가 릴라드를 닉스로 보낼까요? 저는 그럴 것 같진 않습니다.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드레먼드 그린은 2020년 드래프트 유망주 제임스 와이즈맨이 워리어스 팀에 잘 맞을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와이즈맨 영상을 몇 개 봤는데 잘 움직이고 운동 능력도 꽤 좋아서 우리 팀 페이스에 잘 맞을 것 같다고 했어요. 자이언 윌리엄슨의 새로운 모습이 나왔습니다.
뉴올리언스 체육관에서 찍힌 사진인데 살을 많이 뺐어요. 20파운드, 약 8kg를 뺐다고 하는데 예전에 뛰던 그때 몸보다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I run through the money, the pressure be calling. Left on my blessings, I feel like I'm falling. The birdie is back. Tell me I'm garbage, I'm going through something, that's why I ain't calling. Phone in progression, it's all that I wanted. The phone in affection, I summon and dub it. 'Cause bitch, I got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